저는 일 위 후보 대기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과연 이 방 어떤 대방일지 함께 가시죠. 자, 어허, 걸스데이 컴백 이 주 만에 정말 빠르게 일 위 후보가 된 걸스데이 반갑습니다.
네, Everyday
걸스데이! 안녕하세요, 걸스데이입니다.
아, 이렇게 빠르게 일 위 후보가 된 건 처음이죠?
네, 정말 이렇게 빨리 된 것도 처음이고요. 음악 중심에서 일 위 후보 된 것도 처음이에요. 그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구나. 네. 이번 곡명이 또 여자 대통령 걸그룹 중에 최고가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나오셨더라고요.
네. 네, 그럼요. 되고 말겠어요.
어떻게 걸그룹 최고가 될 때 가장 장애가 되는 다른 걸그룹은 어떤 팀이에요?
아, 그 걸스데이.
네, 우리 저희 자신입니다.
네, 저희를 이기겠습니다.
한 팀만, 한 팀만. 한 여기 뭐 시스타도 있고 많던데 오늘. 예.
어... 걸스데이.
<laughs> 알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지만 특히 네. 걸스데이는 국군 장병 여러분들이 정말 응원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네네.
군인들의 오아시스야.
오아시스요?
지금 오아시스요. 예.
네, 네,
지금도 나라를 열심히 지키고 있는 우리 군인분들에게 어, 응원의 메시지 한번 해보죠, 우리가.
네, 이번 여름 너무 더운 것 같은데요. 저희 보시면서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애교 있게 해야지 좋아요. 군인들은 애교 있게 해야지 좋아해요.
오빠들 화이팅!
힘내요. 아, 그리고 특히 우리 샘 해밍턴 이병이 정말 좋아하고 오늘 정말 오늘 저를 도와주러 와주신 박형식 이병도 걸그룹 특히 걸스데이 아까 리허설하는데 눈을 못 떼더라고요.
네.
이 두 분한테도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저희 걸스데이만 평생 좋아해 주실 거죠?
아잉.
<laughs> 그럴 거죠?
아, 정말 귀엽고 예쁜데 특히 이번에 큰 화제가 되는 게 구미호 춤이에요.
네네.
이거 좀 배워볼 수 있어요?
네, 그럼요. 뒤로 들어보세요.
다, 다 하네, 다 하셔. 어우, 착하기도 하셔.
아, 엉덩이 흔들고 흔들고.
네, 흔들고 흔들고 흔들고.
흔들고 따라 따라 따 따라 따라 따라. 아, 엄마 이상해요. 이분 이상해요.
배운, 배우는 건 전데 감독님이 제 엉덩이 안 잡네. 이번에 정말 잘 돼서 일 위를 한다. 만약에 걸스데이가 일 위 공약 한번 걸어보죠.
네.
무대 위에서 멋진 공약.
네, 저희가 구미호 춤을 정말 구미호처럼 춰버리겠습니다.
고, 고양이 아니, 이거 고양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구미호요.
구미호 맞아요? 좋습니다. 자, 많은 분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샵 공오공오로 많은 투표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들 다음 분들 소개해볼까요?
네, 저희가 되고 싶은 분들이죠.
여자 대통령, 여자 대통령.
아니에요.
아니죠. 바로 써니힐의 만인의
연인. 만인의 연인 남자 만나고 싶구나.